방금 어떻게 친 거야? 어떻게 이렇게 치려고 한 거야?
저쪽으로 가고 뒤에 나갈라.
<laughs> 다시 나와봐, 다시 나와봐.
이쪽으로 가는.
어. 지금 내가 흘러가야 되는데 그럼 키스가 지금 안 빠지지 지금. 그런 식으로 키스가 안 빠지는 거 아니야? 그런 식으로 빠지려면, 키스가 빠지려면 조금이라도 이렇게 돼 있어야 되지 않냐? 어? 그래, 이쪽은 먼저 가고 내 공이 싹 지나가지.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그게 어떻게 되노?
이건 안 돼요. 그럼 얇게 치면서 역회전 줘야 돼요?
어?
안 되는 거예요.
안 돼. 더 두껍게 맞춰야지.
아, 더 두껍게 맞춰야 돼요.
두껍게 맞추면 내 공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데, 내 공이 여기서 이렇게 두껍게 맞추는데 일적구가 안 빨라야 돼, 지금. 엄청나게 두꺼워야 돼, 생각보다. 근데 이렇게 가야 돼, 거의. 그렇지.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내 공이 두껍기 때문에 일적구가 빠를 수밖에 없잖아. 그래서 여기 빨리 안 오게. 이게 올 때 내 공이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수구가 그리고 두껍기 때문에 수구는 느려질 수밖에 없지.
네.
그 절충이 잘 돼야 되지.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내가 거의 같은 속도로 가야 된단 말이야. 한번 두껍긴 두껍대 뭐 5 이상 넘어가면 두께가 이제 생각보다 많이 두꺼워야 되는데 수구가 느려지면 안 돼. 좀 부드러우면서도 임팩트 들어가면 안 되지. 일적구가 빨라지니까. 같이 그대로 최대한 그렇지.
아,
그렇게 최대한 그렇게 돼야지. 이게 컨트롤하기가 힘들지 지금.
이 정도는
근데 수구가 이제 묵직해지고 그렇게 가야 돼. 생각보다 엄청 두꺼워야 돼. 수비 연습해야 돼. 이런 순방향에서 얇게 치는 모습이 이런 순방향에서 그지? 계속 되는 날은 되는데 그건 두께가 좋아서 좀 되는 것 같아. 수구가 무거워야 되잖아, 그지? 회전은 걸어야 되고 힘은 발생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되잖아. 힘이 발생되면 안 되잖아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, 그지? 이런 것들은 뭐 힘이 좀 발생돼도 어차피 분리각 힘의 도움을 받고 회전의 도움도 받는 건데, 이런 각에서는 힘은 야, 씨, 분리각의 크기잖아. 야, 힘은 발생 안 시키면서 회전력은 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런 생각들. 타구감, 어떤 타구감일까? 어떤 타구감일까? 나도 컨디션이 안 좋으면 자꾸만 이렇게 탁, 탁, 속도를 이런 식으로 쏜다. 이런 식으로. 그게 속도만 탁, 속도만 탁 하는 회전만 딱 걸어주는, 이렇게 회전만 딱 걸어주고 나오는, 회전만 딱 걸어주고 나오는 이런 느낌이 조금, 나도 지금 뭐 별, 뭐 좋아 보이진 않는다.
조이 별표 초집중 님 별풍선 337개 감사합니다. 상호 자랑보이스 물결표 화이팅.
근데 오늘 내가 친 것 중에 아까 한번 제대로 됐던 건 뭐 여러 딱 한 번 정도밖에 없는, 바로 치기가 좀 애매하고 바로 저 도톰하게 치면 이 원투로 내려와서 얇게 길게 치고 싶은데 이런 것도 똑같은 거잖아. 최대한 길게 치려면 그지? 충격을 안 주는. 충격을 안 주는. 나도 약간 약간 쏘는 느낌이 든다. 근데 나도 약간 약간 쏘는 속도를 죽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. 특히 이런 거에서 제일 살짝 살짝 짧아지면 짜증나지 않냐? 안 그래? 어?
저는 아까 회전을 막 투팁만 줘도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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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너무 느려. 어. 상태에서 회전은 걸면서 힘은 발휘 안 되는. 회전은 걸면서 힘은 발휘가 안 되는. 회전은 걸면서 힘은 발휘가 안 돼. 이 타구감이나, 그지? 뭔가 출발이 일적으로 맞고 튕기지 않고 수구가 좀 빨리 지나가야 돼. 맞고 튕기지 않고 수구가 경쾌하게 지나야 속도는 있으면서
어,
거의 뭐 완벽하게 등속인데 가장 힘든 것 같아. 힘든 것 같아. 힘든 것 같아. 힘든 것 같아. 요런 것도 마찬가지죠. 얇게 쳐서는 할 수 있는 두께를 좀 쓰면서도, 그지?
네.
내려와야 되잖아. 두께를 좀 쓰면서도 이런 상황에서 야 이러면 또 문제가 없어. 이거는 오히려 또 충격을 약간 주는 게 낫다. 한없이 길어지니까 얇게 맞출 때. 내 공이 이런 거 먼저 오니까 이런 거는. 이런 건 내 공이 먼저 오니까 이렇게. 이건 문제가 없는데. 두께를 좀 쓰면서도 수가 길어져야 되는 상황에서, 그지? 힘은 안 쓰면서 회전력, 두께를 좀 쓰면서도 충분히. 지금 좀 비슷하다. 지금 좀. 근데 여기서부터 조금 탄력이, 야, 진짜 막연 애매한 말인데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어. 내가 느끼는 게 있잖아, 보는 게. 어떤 선수의 스트로크를 보면, 와, 내가 따라하기 힘들다 이러는데, 이 스트로크는 내가 지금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돼 있다. 이렇게 있다. 네 실력이 안 나. 절대 안 놓칠 것 같아. 두께가 좋아서. 근데 이렇게 딱 돼 있다.
네.
근데 살짝 보내면서 딱 맞춰야 되는데, 얘 놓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느낌이 좀 들어. 특히 컨디션이 안 좋을 때. 속도를, 스트로크 연습 너무 많이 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살려도 안 되고, 빼도 안 되고, 그지?
아, 맞아요.
이게 당구의 시작과 그지? 맨날 스트로크 연습해야 되고, 끌어치기 연습 맨날 해야 되고, 등속의 스트로크 연습을 어마어마하게 해야 돼.
속도를 늦춰도 안 되고 속도를 더 살려도 안 되고 얼마나 어렵냐 그게. 지금 같은 경우도 네가 나간 속도에 비해서는 좀 짧아지는, 조금 더 임팩트가 들어간 느낌. 그대로 그대로 빠지지도 않고 더해지지도 않고. 좀 경기 내용이 실력이 늘면 늘수록 네가 좀 초반에 잘 치는데 후반에 좀 떨어지는. 이게 왜냐면 이게 집중력을 네가 뭘 하려면 그지 최대한 집중을 하는데 나중에는 집중력이 떨어지잖아. 그러니까 의식을 안 하고도 그 스트로크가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이 완전히 몸에 익어야 돼. 몸에 익어야 돼.
오늘 또 좋은 거 하나 또 가져왔죠.
자세, 그리고 원래 좀 낮은 편인데 자세 낮추는 거 아끼지 마. 자세. 그래서 1cm만 낮춰도 두께가 딱 다르게 보인대. 봐봐. 너 더 낮춰봐봐. 더 낮춰봐봐.
어, 맞네.
다르게 보인다. 두께가 다르다. 자세 낮추는 거 아끼지 마라. 아끼지 마라.
낮췄다가 다시 올리는 건 상관.
네가 샷이 엄청나게 뭔가 필요할 때, 알겠지? 한 낮췄다 올리고, 일반적인 거는.
어,
응? 샷이 필요할 때만 최대한 낮췄다 올리고, 실력이 좀 늘면서 샷 자세가 좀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는데, 자세, 봐봐, 가만히 있어봐. 이런 상태에서 니는 느낌이 약간 이렇게 돼야 된다. 약간 이렇게. 자세가 낮췄을 때. 이렇게 되면 안 예쁘다. 허리가 조금 굽는다. 항상 이렇게, 이런 느낌으로 항상 팔 당기, 그렇지. 예쁘다.
어.
그렇지. 그렇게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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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근데 이렇게 쫙 당기는.
그렇지. 허리를 당기는 느낌으로.